진중권 교수님, 잔인한 인권침해 그만하시지요. 저는 기본적으로 남의 일에 대한 언론 보도나 세간의 속설은 확인되지 않으면 믿지 않습니다. 특히 정치적 의도가 들어있는 공방일수록 더 그렇습니다. 진중권 교수님의 조국 전 장관님에 대한 더 파렴치한 일 운운하는 일방적 주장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조 전 장관님과 관련된 진실은 저도 진 교수님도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이제 유무죄는 법원이 판단하겠지요. 그러나 조 전 장관님은 이제 원하든 원치 않든 최소 2에서 3년간은 인생과 운명을 건 재판에 시달려야 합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큰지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결코 알 수 없습니다. 조 전 장관님의 유무죄는 법원이 판단할 것이고 이제 그분은 공적 영역에서 멀어진 채 사적 영역에서 보통 사람으로서는 견디기 힘든 지난한 투쟁을 벌여야 합니다. 조 전 장관님의 유무죄는 각자 생각이 다를 수 있으니 변론으로 하고 그분이 검찰 수사 과정에서 당하지 않아도 될 잔인한 인신공격과 마녀 사냥을 당한 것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무죄 추정 원칙은 차치하고라도 흉악범조차 헌법이 보장하는 최소한의 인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디서 들은 말인지는 몰라도 구체적 근거도 없이 더 파렴치한 일도 있었다는 진 교수님의 주장은 그야말로 마녀사냥의 연장이자 인권침해입니다. 총선에서 민주당이 100% 이긴다고 한들 총선 후라면 1심도 채 끝나지 않을 터인데 무슨 수로 치열한 법정 공방 도중에 형이 확정되어야 가능한 복권을 논의한다는 말입니까? 쓰러진 사람의 발길질 하는 것 같은 진 교수님 말씀이 참 불편합니다. 그렇게 잔인하지 않고도 할 수 있는 일은 산처럼 많습니다. 교수님께서 뭔가에 쫓기시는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할 일에 집중하고 누군가를 공격하더라도 선을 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진 교수님이나 조 전 장관님이나 저나 모두 남은 인생 길지 않고 제 주장 내세우며 뭔가 도모하는 날은 그보다 훨씬 짧을 것입니다. 모두가 다 잘 되자고 하는 일이라 믿습니다. 먼 훗날 오늘을 되돌아보면 작은 일에 너무 매달렸다는 생각이 들 수도, 아니 어쩌면 기억조차 희미한 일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진 교수님 팬의 한 사람으로서 교수님께서 냉정을 되찾아 과거에 멋들어지고 명철한 논객 진중권으로 돌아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신세돈 교수님, 지역화폐 비판 주장의 논거를 마저 듣고 싶습니다. MBC 100분 토론에서 신세돈 교수님을 만나 의견 견줄 수 있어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신 교수님께서 지역화폐가 1년 지나면 반드시 실패할 것이다. 부정 유통 위험이 있다고 주장하시곤 시간이 없어서였는지 이렇다 할 논거를 말씀하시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신 교수님의 주장은 시중에 놔두는 어처구니 없는 주장인 경기도가 지역화폐로 깡을 하게 한다느니 중간 업자가 끼어서 부정 소지가 있다느니 하는 것들과 다를 바 없이 들렸습니다. 경기도 내 지역화폐는 지류와 카드나 액 등 전자화폐가 있고 어느 것을 사용할지는 시군이 선택합니다만 거의 대부분 전자화폐로 현금카드와 동일하게 사용됩니다. 지류는 조폐공사에 제작비를 주고 인세하며 이를 받은 중소상공인은 전액 현금으로 은행에서 환전할 수 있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깡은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전자화폐 역시 전산 시스템 운영자에게 소액에 약정된 수수료를 지급하고 사용자는 단 한 푼의 손실도 없이 전액을 체크카드처럼 사용하기 때문에 중간 사업자의 비리란 있을 수 없습니다. 지역화폐는 이미 5년 이상 성남시와 경기도에서는 물론 전국으로 확산되어 아무 부작용이나 비리 없이 투명하게 잘 사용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경제교사이고 유클라 경제학 박사이시며 제1야당의 경제정책을 총괄하는 신 교수님께서 악성 허위 댓글과 보수 경제지의 악의적 보도 때문에 객관적 인식과 판단이 왜곡되신 것은 아닐 거라 믿습니다. 토론에서의 비리 연루 가능성 주장이 잘못임을 인정하시면 발언을 수정해 주시고 여전히 동일한 주장을 하시면 그 논거를 마저 듣고 싶으니 공개 토론에 한 번 더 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젯밤 꿈에 어머니, 이제 그만 보내드려야겠습니다. 나의 하늘 어머니를 고향 선산 차가운 땅 아버님 곁에 묻어드린 지 2주일이 됐습니다. 어젯밤에는 어머님과 함께 했습니다. 방바닥에는 물이 흐르고 습기 가득한 지하 셋방으로 이사를 하는 중이었지요. 법서들을 한 짐 가득 안고 책 놓을 자리를 찾는데 인부들이 공사 중이라 자리가 없어 슬펐습니다. 꼭 안아주시는 어머님 품에 안겨 한참 그냥 울었습니다. 깨보니 꿈 어머니는 멀리 떠나 이제는 안 계시네요. 저희 칠남매 키우시느라 얼마나 애쓰셨던지요. 30대 젊은 나이에 동네 남정네들에게 막걸리 만들어 파시며 안주로 내온 양미리 구이라면 면발 하나씩 곁에서 군침 흘리는 저희들에게 손님 눈치 보며 집어주셨습니다. 산전을 일구는 고된 노동 틈틈이 남의 밭일까지 하시며 겉보리 한 되씩 얻어 자식 먹여 살린다고 발버둥 치셨습니다. 새벽에 혼자 일어나 자식들 추울까봐 꼬박꼬박 군불 떼주시던 어머니. 힘겨운 삶의 연기 가득한 부엌 기둥이에 기대 눈물 흘리시다 들키시면 연기가 맵다고 타박하셨지만 그게 연기 때문이 아님은 철없는 저도 알았습니다.
성남으로 온 후에도 학교 대신 공장에 가는 제 손목 잡고 도시락 대신 들어 바래주시며 돌아설 때 눈가를 몰래 훔치시던 어머니. 어머니도 여자인데 하루 내내 시장 화장실에서 남정네들의 휴지 팔고 10원 20원 사용료 받으시는 고됨 속에서도 철야 작업 끝내고 새벽에 돌아오는 어린 자식 봉투 접으시며 기다려주셨습니다. 내가 죽어야지 푸념하는 어머님 곁에서 엄마 돌아가시면 나도 같이 죽어야지 했습니다. 살만해진 후에도 자식이 원수라고 골육상쟁하는 두 아들 때문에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지 낳자마자 가버린 두 자식 말고도 장성한 아들, 딸이 먼저 떠나 가슴에 묻는 심정은 또 어땠을지 겪지 않은 제가 어찌 알겠습니까? 이제는 받아들이고 가신 어머니 정말 보내드려야겠습니다. 어머니 가시는 길 외롭지 마시라고 멀리서 마음으로 가까이서 배웅손 흔들어 주신 여러분, 어머니를 대신해 온 마음으로 감사드립니다. 꿈속에서라도 힘들지 말라고 꼭 안아주신 어머니, 이제 그만 놓아주라는 말씀이시지요? 길어 보여도 삶은 순간이고 멸이 있어 생이 있으니 머지않아 저도 곧 따라갈 겁니다. 이승의 나쁜 일 다 잊어버리고 아버지하고 잘 지내세요. 저는 조금만 더 놀다 갈게요. 엄마 잘 가.